안녕하세요. 그로우먼 여러분, 맘커리어 코치 유시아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꼭 필요한 한 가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런 얘기 들어보셨나요? 지지위 지지, 부지위 부지, 시지야. 어, 이게 무슨 말이지? 하고 <laughs> 놀라셨을 텐데요. 이것은 아는 것을 안다고 하고 모르는 것을 모른다고 하는 것, 그것이 곧 앎이다 라는 뜻의 공자님께서 논어에서 하신 말씀이에요. 여러분들 모두 성공하고 싶으시죠? 원하는 것을 얻고 싶으시죠? 그것을 얻기 위해서 꼭 필요한 한 가지에 대해 오늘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어, 그게 뭔지 너무 궁금하실 텐데요. 여러분들 요새 유튜브에서 많이 이야기되는 메타인지 알고 계시죠? 이미 유명하신 분들이 많이 다루셨기 때문에 알고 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정확하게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모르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거에 대해서 어, 세 번에 걸쳐서 나누어 한번 풀어보려고 합니다. 어, 사실 메타인지에 대한 내용이 너무 방대하기 때문에 이거를 다 제가 학문적으로 풀 수는 없고요. 정말 간략하게 필요한 것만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풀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어, 메타인지는 천구백칠십 년대에 발달심리학자인 존 프라벨이 창안한 용어예요. 자신의 생각에 대해 판단하는 능력이라는 뜻인데요. 상위인지 또는 초인지라고도 합니다. 이 말에서도 느껴지다시피 이 메타인지라는 거는요, 자신이 인지하는 과정을 한 차원 높은 시각에서 이제 관찰하고 발견하고 통제하고 판단하는 정신작용을 말하는 거예요. 말하자면 인식에 대한 인식, 생각에 대한 생각, 다른 사람의 의식에 대한 의식, 그리고 고차원의 생각하는 기술이라고 말할 수도 있겠습니다. 좀 더 쉽게 풀자면 우리의 의식보다 한 차원 높은 곳에서 우리의 느낌, 생각, 행동 등을 바라보면서 판단하고 통제하는 능력을 말하는 거예요. 이 메타인지는 메타라는 단어에서 기인했는데요. 이 단어에는 배움 혹은 문제 해결을 위한 특별한 전략들, 그리고 이것들을 언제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대한 지식, 동기부여 등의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메타인지는 아이들의 발달 연구를 통해 나온 개념이기 때문에 교육학에서 이제 많이 언급이 돼요. 메타인지 능력이 뛰어나다면 적절한 시기에 적절한 도전을 거쳐서 빠르게 학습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면 수영을 한 달 배운 아이가 나는 백 미터를 완주할 수 있는가를 스스로 판단했을 때 완주할 수 없다는 결론이 나왔다고 가정을 해보죠. 이 과정에서 체력과 기술 중 무엇이 부족한지 판단하는 데 사용되는 것이 바로 이 메타인지입니다.
따라서 메타인지 능력이 높을수록 자신의 능력과 한계를 정확히 파악하고 그만큼 시간과 노력을 적절하게 투자하기 때문에 효율성이 높아진다고 봅니다. 그렇게 되면 당연히 원하는 것을 성취할 가능성도 높아지겠죠? 이 메타인지 능력은 성인이 되면서 자연스럽게 향상된다고 해요.